이거는 살찌는 라이딩 아니에요?
맞아요. 그건 프림이 들어간 거예요.
아니, 커피 먹, 커피 먹고 초콜릿 먹고 국수 먹고 또 커피 먹고.
설탕이나 크림이나.
네, 안녕하세요. 유틸리티 아닙니다. 오늘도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벚꽃이 이제 어, 지금 꽃망울이 올라왔는데 조금 있으면은 벚꽃이 필 것 같습니다. 벚꽃이 하나씩 핀 나무들이 보이긴 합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은 한 이번 주 주말 정도 되면은 어, 이곳이 완전히 벚꽃 터널이 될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보면은 벚꽃이 이렇게 조금씩 펴져 있습니다. 아, 네, 단풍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벚꽃을 심어놔 가지고 아주 아름답습니다. 이제 기대가 되네요. 아, 지금 삼 일째 이렇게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날마다 타고 있습니다. 한번, 아, 올해는 꼭 다이어트를 성공해 봐야겠네요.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. 네. 아유, 아이고, 덥다. 아휴. 커피 사주시네요. 두 개 다 들어간 거예요. 이제 로드로 바꾸셨어. 다시 왜 엠티비로 오셨지? 에?
허리 아파, 허리 아프고.
어제까지 로드 타시더니요. 아, 못 타실라나 보다.
근데 허리 아파서 저거 타고 오긴 했는데 <laughs> 내가 아유 엠티비가 편하면 엠티비 타야죠 그랬더니 그 로드 그 세팅은 그대로 놔뒀대.
네. 네. 네.
<laughs> 그리고 그 M, 오늘 엠티비 타려고 창고 뒤져가지고 무슨 차 저기 그거 꺼내서 거치대, 거치대랑 이거 나는 로드 거 빼서 옮긴 줄 알았더니 하나 더 있는 거 <laughs> 찾아,
네. 네. 잘 먹겠습니다. 예. 예. <laughs>
찾아서 붙였대요.
아이, 또 엠티비 세대. 나도 엠티비잖아요, 저도. <laughs> 저도 엠티비로 치는 거죠.
그냥 자전거.
자전거라고요? 안녕하세요.
어,
아이고.
목사님이 오늘 제일 일찍 왔구나.
예? 제일 늦어. <laughs>
토요일 날, 토요일 날 변산 갑시다.
아,
내가 어제 변산 이렇게 돌아보니까
변산 타고 오신 거예요? 와, 오랜만에 가는데요? 어?
평소에 좀 열심히 하셨어야지.
이거 또, 예?
평소에 열심히 좀 하셨어야지.
열심히 가잖아요, 지금. <laughs> 야, 근데 여기 그냥 몇 킬로로는 올라가야 돼요?
네?
몇 킬로로 올라가세요? 몇 킬로? 보통 그냥 혼자 가실 때. 이 길.
한,
십이 넘어요? 와.
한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?
아, 그것도 빠른 거구나.
근데 여름에 날파리 때문에 십오 킬로미터 이상 가야 돼.
십일, 십이도. 에?
날파리 달라들잖아. 눈에 막 들어가잖아.
그러죠.
십오 킬로미터 이상 달려야.
와, 십오면은 엄청 빠른데?
근데, 그, 근데 기록이 십, 십오 점 이 킬로미터가 제 기록이에요.
최고 속도요?
평균 속도.
와,
힘들어. 십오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게.
힘들죠. 여기, 여기 십오 킬로미터가 뭐 보통. 아, 아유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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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아. 야, 그 댄싱 치시면 속도가 그냥 왜 이렇게 빠르세요?
아, 그 기아를 세게 쓰니까 빠르지.
아, 예, 예.
이렇게 작은 거, 작은 데서 두 번째나 세 번째 놓고 쳐버리니까.
와, 언덕에서 갑자기 그냥 확 나가시니까요.
그렇지 않으면 나는
예.
아, 발이 느려가지고 기아를 세게 안 쓰면 늦어.
속도가. 예.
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 성큼성큼 가는데 그냥 세게 가니까.
와, 그 저항을 이겨, 와, 그 저항을 이겨낸다는 거잖아요.
내가 애-
와, 역시 또, 또 라이벌, 또 라이벌. 와, 네. 라이벌 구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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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이겨내야 되는 거구나, 무거운 거를. 내 다리가. 후후. 힘들게 타야 되냐고요, 자전거를.
에?
자전거를 왜 힘들게 타야 돼요? 쉽게 타야죠. <laughs>
그러니까 쉽게 타는 게 목적이면 쉽게 타시면 되고.
그럼 느리잖아요.
아니, 아니 그럼 따끈한 아이스 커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
<laughs> 그러죠. 아우. 어, 몇 번 하면 이렇게 힘이 드니, 이거.
댄싱은 다리 근육을 쉬, 쉬어주는 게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
예. 예. 예.
근데 지금 목사님은 코어가 약해서
예.
댄싱을 쳐도 다리로 쳐야 돼.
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 다리가 힘들어요.
그러니까 그, 그 목사님은 지금 다른 데보다 그, 그 보면 게임 캐릭터 보면은 스탯 보면은 육각형 나오고 오각형 뭐 이런 나오잖아요.
댄싱 한번 하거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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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지금 코어가 제일 약해. 거기가 제일 취약해.
아. 아.
호흡, 그다음에 뭐 다리, 다리 근육, 코어, 그다음에 근육이 있어도 이게 cadence가 안 되고 있는 경우 있거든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런 걸 골고루, 골고루 향상을 시켜야 지형이나 뭐 이런 변화에 적응이 쉽지.
네. 그렇죠.
늘 타는 코스만 타면 이제 장거리를 못 하는 게, 장거리는 지형 변화가 변화무쌍한데
예. 그쵸.
내 몸이 그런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을 하기 힘들어지지.
예.
그래서 지금 주문해놨는데 공항에 왔어요.
어.
아직 통관 되고 뭐하고 하려면은 뭐 다음 주 초에 나올 텐데.
야. 사셨구나. 우! 시원하다. 내리막이 좋아.
나는 왜 맨날 꼴찌일까? 아, 여기도 뭐 하네, 공사. 아휴,
어. 한가위 거 뺏어버렸네, 일. 뭐야? 너 일 뺏어버렸어, 한가위 거.
뭐야?
응? 뭐, 뭐, 뭐.
뭔데요?
아, 다리? 저 일 뺏어버렸잖아.
아휴,
아.
다양한 자전거.
저 위에, 위에.
야, 야, 우리가 하도 오니까 자전거 거리까지
그래요. 근데 파이프 저기 있잖아, 이쪽에.
그거 필요 없는데 그냥 이대로 이렇게 치면
만드신대요.
발통만 걸어요.
되죠. 예, 아니.
예? 발통 걸면 휠, 휠.
이거 다 휠 같은 거 이거 씨. 어, 지금 라이딩 하고 있어요. 그렇지 않아도.
칼국수 먹어봐, 진짜 맛있어.
네, 들깨 국수입니다.
이제 이거 먹으면 열두
아, 다 천천히 가자 그러시고 한 명 먼저 싹 가시면 그냥 쑥 다 가시잖아요.
아니, 아무 의미 없는 얘기니까요. 천천히 가지.
빨리 가, 빨리 갑시다 이거죠.
그런가?
와,
그냥 원래 이유는
야, 나 갈 수 있을까? 또 죽겠네. 아, <laughs> 미치겠다. 전 끌고 갈 거예요, 힘들면. 아, 엠티비. 예. 아, 오르막 안 가요? 오. 좌측이.
뭐요?
일로 가자는, 가자 그러시는데요? 야, 난 몰라, 이제. 이거 뭔가 언덕 있을까? 오르막은 별로 없다는데요. 한번 가봐야지. 구 점 육 퍼센트, 아, 십 퍼센트, 십일 점 삼. 아, 점점 높아집니다. 저는 아, 아, 자연 중력으로 점점 느려집니다. 야, 빠르다.
아, 이건 더 높은데? 아, 아, 십일, 십이 점 오, 십사, 십오 점 육, 십육. 와, 씨. 경사 장난 아닙니다. 네, 기아는 다 털었습니다. 아, 야, 십육 퍼센트? 너무 세다. 와, 여기도 세네 또. 아유, 힘들어. 와, 끝이 없는 이 경사를. 아, 아, 국수도 먹고 지금, 아, 배가 꽉 찼는데, 야, 이렇게 경사를 바로 올라가니까, 야, 너무 힘듭니다. 아, 아, 배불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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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, 기어가. 왜 내려오세요? 아, 아, <laughs> 아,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예, 잘못 왔답니다. 아, 예, 찢어져서 한 팀은 아스팔트로, 한 팀은, 예, 이 길을 타고 간, 가기로 했습니다.
길이 없어요. 터널 넘어가는 게.
아, 저쪽이요? 예, 예.
아까 거기였네. 아.
아니, 가, 그냥 가게.
<laughs> 아니었다. 다시
옛날에 이렇게 많이 왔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
찾길로. 예. 아. 아이고. 너무 적다. 안녕하세요. 어이, 자전거 <laughs> 바뀌었네요.
가져가버릴 것 같네.
예, 그러니까 그거 잊어버리시고 새로 사셨어요?
아, 저기라 사는 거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그러니까요. 이렇게 갖고 가면 안 되지. 어휴. 또 커피 먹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살찌는 라이딩 아니에요?
맞아요. 그냥 크림이 들어간 거예요.
아니, 커피 뭐, 커피 먹고 초콜릿 먹고 국수 먹고 또 커피 먹고 탄 거보다 열량이 더 높은 것 같은 이 느낌.
설탕이나 크림이나.
에이. <laughs> 아, 못 돌아요. 바람도 불고 지금.
아, 맞바람은 인, 인생 기본 옵션이에요.
네. 아우, 다리야. 아.